사무엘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맞이했나요? 벌써 목요일이 되었어요. 이번 한 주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지냈는지 정말 궁금해요. 날씨는 너무 덥지만 그래도 즐거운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 매일매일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정말 정말 기대가 돼요. 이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멋진 자녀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칠월 이십이일 목요일 오늘의 축복의 말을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내 곁에서 너와 함께하고 계신단다. 우리 말씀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다시 한번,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오늘의 말씀이 조금 기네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썩어 빠졌고 가증스러운 죄악을 저지른 사람들이며 선을 행하는 사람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읽어볼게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썩어 빠졌고 가증스러운 죄악을 저지른 사람들이며 선을 행하는 사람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 말씀. 아멘. 오늘 시편의 말씀은 아주 아주 화가 났을 때 쓴 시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 말씀 쫑긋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지도 않잖아. 난 안 믿어. 하나님 나라? 에이, 죽으면 끝이야. 하나님 나라 같은 건 없어. 이렇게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고 나쁜 짓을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어휴, 정말 어리석구나. 다윗은 이렇게 사람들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 남은 것은 죽음뿐이거든요. 어리석은 사람처럼 되지 말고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믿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퐁당입니다. 아래 세 사람 중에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고 누가 어리석은 사람일까요? 우리 친구들 그림만 봤을 때는 누가 지혜로운 사람 같나요? 글쎄, 목사님은 잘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우선 선을 그어서 찾아봅시다. 노란 선을 따라서 가볼게요. 띠리리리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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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요 친구가, 이 친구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셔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친구, 지혜로운 친구 맞나요? 어, 맞는 것 같아. 여기 우선 동그라미. 자, 그렇다면 이 친구도 왠지 지혜로워 보이는데. 자, 핑크색 선을 따라서 가봅시다. 짜잔. 어, 거의 다 와가요. 어, 이 친구가 한 말이 뭐죠? 그래, 돈이 최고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이 친구, 지혜로운 친구 맞나요? 아니에요. 여기에는 X. 자, 그렇다면 이 친구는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건가? 한번 초록색 줄을 따라서 가봅시다. 아, 아주 멀리 가 있네요. 짜자자자잔. 슉. 아, 이 친구는 하나님은 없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 이 친구 기도하는 게 아니었어요. 이 친구도 어리석은 사람이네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말이 가장 좋은가요? 하나님은 살아계셔. 맞아요. 우리 하나님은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죠. 이것을 평생 동안 잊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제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봅시다. 먼저 살아. 살아계신, 살아있는 할 때 살아. 그 다음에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나왔어요. 자, 이제 같이 읽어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요. 한 번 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요.
오늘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분명히 믿어요. 세상의 어리석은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믿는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는 우리 지혜로운 친구들, 스티커를 붙이고 큐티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지혜롭게 살아가세요. 우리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